안녕하세요. 무속인 오왕근 법사입니다. 여러분, 벌써 갑진년이 됐습니다. 이제 올해도 얼마 안 남았는데요. 오늘은요, 갑진년에 대박나는 띠, 갑진년에 운이 좋은 띠에 대해서 제가 좀 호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다른 해보다 올해 제가 조금 빨리 이 신년운세를 기획을 했습니다. 왜 좀 빨리 찍었냐면, 여러분, 우리가 운을 본다는 거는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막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우산을 쓰는 그런 역할이에요. 근데 우리가 비를 맞은 다음에 우산을 쓰면 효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신령님께서 좀 미리미리 대비할 수 있게끔 신년 운세와 위험한 띠와 좋은 띠에 대해서 좀 일찍 방송을 하라는 그런 말씀이 있으셔서 오늘 이렇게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갑진년, 여러분, 푸른 청룡의 해입니다. 갑목이라는 건 굉장히 큰 나무를 나타내고요. 여러분, 용이라는 거는 전설 속의 사실은 동물입니다. 어떤 황제나 어떤 승진, 권력, 야망, 소원을 나타냅니다. 용꿈을 꾸고 나서 자식을 갖거나 아니면은 로또에 당첨이 되거나 아니면 큰 돈이 들어오거나 되게 좋은 일이 많이 있었다는 얘기 들어본 적이 있으셨을 거예요. 그런 것처럼 올해 갑진년 같은 경우는 좀 사건 사고가 많은 해이기 때문에 신년운세를 좀 미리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리 경제가 어려워도요, 어려움 속에서도 운이 좋아 돈을 버는 사람이 있고, 경제가 아무리 좋아도 운이 나쁘면은 그 좋은 상황 속에서도 돈을 못 버는 분들이 있습니다. 오늘은요, 갑진년에 대박나는 띠, 제가 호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신령님께 좀 먼저 물어볼게요. 육천전한 삼천진중 신령님, 갑진년 해운년에 대박나는 띠, 승승장구하는 띠를 호명하여 주옵소서. 갑진년에도 대박나는 띠가 있구나. 27살에 무인생 범띠는 다시 시작하는구나. 36살에 기사생의 뱀띠도 운이 좋구나. 48살에 정사생의 뱀띠도 승진운이 있구나. 52살에 계축생의 소띠도 이제 얼음이 녹아서 재물이 들어오는 형국이고, 58살에 정미생에도 양띠도 운이 좋구나. 63살에 임인생 범띠도 집안에 경사가 있고 탄생이 있다. 68살 정유생 닭띠도 내년 운이 좋구나. 다 이상 이렇게 7개의 띠가 나왔고요. 지금 호명되신 분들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근데 여러분, 이 7개의 띠가 다 운이 좋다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갑진년을 두고 봤을 때 운의 기운이 이렇다는 겁니다. 더 정확한 건요, 사실은 생년월일을 두고 우리가 신령님한테 상담을 받았을 때 더 정확한 원인과 처방이 나옵니다. 좀 자세하게 더 짚어드릴게요.
27살의 무인생 범띠입니다. 호랑이가 짝을 만나 가정을 이루는구나. 자신감을 갖고 밖으로 나가면은 소원 성취하리라. 여러분, 동물의 세계에도요, 왜 수컷과 암컷이 있죠? 수컷이 암컷을 차지하려면요, 내가 힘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MZ세대죠. 작년까지는 좀 의기소침이 있었어요. 좀 의지도 없었고 좀 방 안에만 있으려고 하는 게 있었는데 올해는요, 기운이 다시 들어오고 자신감이 생기는 해입니다. 어떤 합격의 운도 있고요, 연애 운도 있고, 그 다음에 귀인이 나타나서 나를 도와주는 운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운이 좋다는 건요, 돈을 많이 벌고 합격을 하는 것도 있지만요, 내가 달라지는 거, 내가 마음을 잡는 것도 운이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올해 27살의 무인생 범띠분들도 운이 좋고요. 특히 3월생, 9월생, 10월생 분들이 운이 좋습니다. 5월생 분들은요, 특히 좀 차사고수가 있어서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27살 무인생 범띠가 다 좋다는 건 아니에요. 남자분들은요, 관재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밤에 술자리라든가 시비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좀 조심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요, 36살 기사생, 48살 정사생 뱀띠입니다. 올해 갑진년에는 뱀띠가 두 분이나 이렇게 대박나는 띠로 호명이 됐습니다. 얼음이 녹고 봄이 오니 물고기가 춤을 추는구나. 꽁꽁한 얼음에서 살아난 물고기가 오냐 이제 먹잇감을 찾아 움직이니 집안에 경사가 있구나. 아유, 이런 공수가 나왔습니다. 아, 정말 작년까지요, 살얼음판을 걷는 것처럼 아슬아슬하고 되게 불안하셨죠. 시작은 있었지만 결과가 그동안 없었습니다. 이 뱀띠 분들이요, 예민합니다. 그리고 감수성이 좀 풍부한 분들도 많아요. 강한 의지력으로 버텨내셨는데요. 올해 갑진년에 2월달하고 3월달이 되면서부터 더 운이 좋아지기 시작을 합니다. 승진의 문서운도 지금 들어오고요. 재물의 운도 들어옵니다. 그리고 결혼을 안 하신 분은요, 결혼운과 연애운도 같이 들어오는 그런 형국이라 그러십니다. 48살 뱀띠는요, 여러분, 이동수가 들어와요. 근데 이거 제가 봤을 때 이 이동은요, 어떤 집 이동도 이동이지만은 이혼이라든가 어떤 이별, 결별의 이동으로도 봅니다. 법사님, 이혼하는 건 운이 안 좋은 거 아닌가요? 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아니요. 이혼을 하면서 운이 좋아지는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 왜냐면요, 새 출발하는 거잖아. 뭔가가 이렇게 신변이 정리가 되면서 다시 인생이 시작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결별이나 어떤 안 좋은 사람과의 절연, 굉장히 새로운 시작, 이런 걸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9월달하고 10월달 생이 특히 좋고요. 여러분, 운이 좋다고 해가지고요, 무조건 다 좋은 게 아닙니다. 신중하게 생각을 하고 기회를 잡으셔야 됩니다. 다음은요, 52살 계축생 소띠, 58살 정미생 양띠입니다. 50대들이죠. 시들었던 꽃이 다시 향기를 뿜는구나. 벌과 나비가 날아들어 즐거움이 찾아오네. 아유, 정말 공수가 좋죠. 시들었던 꽃이 다시 펴서 야, 향기를 막 뿜어서 벌과 나비들이 이제 날라온다고 합니다.
이거는 사람들이 온다는 거죠. 귀인이 오고요. 답답했던 나를 구제해줄 사람이 들어온다는 뜻입니다. 계축생 소띠, 52살 분들이요. 고집 정말 세죠. 근데요, 착한 분들 되게 많습니다. 의리가 있고요. 어떻게 보면 착해서 손해를 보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제 주위에도 계축생 소띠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계축생 소띠치고 그렇게 나쁘신 분들을 못 봤습니다. 고집은 세지만 다 열심히 노력하시고 한 분야에서 전문가도 굉장히 많으세요. 계축생 소띠분들, 집안의 어떤 자녀나 배우자로 인해서 좀 기쁠 일, 좀 좋은 일이 있습니다. 해결되지 않았던 일 때문에 좀 답답하셨죠. 그랬던 일들이요, 좀 하나씩 하나씩 정리가 되고요. 앞에 안개가 걷히면서 좀 앞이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계축생 소띠는요, 5월생, 6월생 분들이 특히 좋고요. 그 다음에 10월생 분들은요, 건강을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계축생 남자분들은요, 차사고수가 좀 크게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운전을 할 때 좀 천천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정미생 양띠분들, 올해 58이죠. 작년까지 금전이 막혀 있었어. 자손이 굉장히 답답했죠. 자손 때문에 답답하고 좀 내 뜻대로 안 돼서 가정이 좀 많이 불안정했다 그래요. 올해는요, 제자리로 좀 찾아가는 운입니다. 시야가 좀 좁아요. 고집이 좀 셌고요. 남의 말을 안 듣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올해는요, 다른 사람 말에 경청을 하시고 내 고집을 조금 버리십시오. 그리고 시야를 조금 넓게 가지시고요. 이해심을 가지시면요, 올해 굉장히 좋은 해가 될 수 있습니다. 1월생 하고요, 9월생들 운이 좋고요. 12월생들은요, 사고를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특히 남자분들이요, 어떤 이렇게 승진이라든가 또 새로운 어떤 이직 그런 사업의 운이 좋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기대를 해보셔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높은 직종에 계신 분들 있죠. 예, 그런 분들은 어떤 뭐 임원급이라든가 좀 높은 곳으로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운입니다. 다음은요, 63살 임인생 범띠, 68살 정유생 닭띠입니다. 막혔던 수도에서 물이 콸콸 나오니 대지가 살아나는구나. 창문을 열어라. 기회가 왔다. 아유, 굉장히 좋네요. 창문을 열어라. 마음의 문을 열어라는 뜻이죠. 임인생 범띠, 정유생 닭띠 분들요. 예민합니다. 그리고 꿈도 좀 잘 꾸는 편이에요. 이분들이요, 조상가물, 어떤 신명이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동안은요, 금전하고 자식으로 좀 답답했어요. 금전도 좀 막혀 있고 문서도 이동이 안 됐고요. 자식도 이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아이들이 방황을 하고 안정을 못하는 그런 경우가 조금 있었어요. 수도가 여러분 꽉 막혀서 순환이 안 됐는데요. 올해는요, 수도에서 물이 콸콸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알아두셔야 돼요. 안 쓰던 수도에서 물이 처음에 나올 때는요, 녹물이 나옵니다. 그쵸? 그게 뭐냐면요, 고름이에요. 우리가 이 고름을 째려면요, 고통이 따라요. 그러니까 좀 아픔의 시간이 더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운이 좋아진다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지금 이 겪는 고통이요, 끝까지 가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상반기는 조금 힘들지만은 하반기부터 더 좋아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재물도 치고 들어오고요.
어떤 인연도 들어옵니다. 그리고 자손한테 어떤 경사라든가 어떤 출생의 운도 들어옵니다. 가족 탄생의 운도 들어오고요. 새로운 식구가 집안에 늘어나는 그런 운입니다. 다만 건강 조심수가 있어요. 그래서 건강검진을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범띠 분들은요, 5월생하고 6월생이 좋고요. 그 다음에 닭띠 분들은요, 잘 들으세요. 9월달하고 10월, 12월생까지 운이 좋습니다. 여러분, 운이 좋다고 해가지고요, 노력도 안 하고 자만을 하면 안 됩니다. 오왕근 법사가 좋아하는 고사 중에서요, 수인사 대천명이라는 말이 있어요. 닦을 수 사람인 일사, 하늘의 천명. 사람이 최대한 열심히 노력한 만큼 노력을 하고 하늘의 뜻을 기다리라는 말을 저는 좋아합니다. 내가 노력은 하지 않고요, 그냥 운이 좋아지기만 바라면요, 내 인생의 발전은 전혀 없습니다. 오늘은요, 여러분, 갑진년을 기준으로 봐서 운이 좋은 띠를 호명해 드렸어요. 갑진년에 여러분들 모두 대박 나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왕근 법사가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왕근 법사가 대성TV에서 강의를 시작을 했습니다. 대성TV 구독 누르셨나요? 안 누르셨으면요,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오왕근 법사의 강의 영상을 일주일에 한 번씩 보실 수 있습니다.